랑이, 일로 와봐. 랑이 나오는 영상 보여줄까? 랑이 이거 누구야? 어? 이거 누구야, 랑이?
고양이를
어? 뭔 소리야?
약간 사람 긁어주는 걸 좋아하는 것 같아요.
이거 누구야?
다행히.
어, 하지마. 아, 제발, 엄마, 어? 아이야. 아.
아, 어, 터치, 나, 나. 아, 터치하지 마. 터치하지 마. 아, 터치하지 마. 아, 아, 나와, 나와. 아니, 제발요. 뭐야, 왜 이렇게 많아, 이거 숫자. 아! 엄마, 어? 엄마, 이것 좀 하자. 아! 아! 랑이 포기했어? 아, 포기한 거 아니었어. 포기한 거 아니야. 멀리서 사냥감 잡으려고 그랬어. 저기서 꼬리 흔들고 있네. 랑이! 거기 사료 있어? 거기 사료 들어갔어? 뭐 하는 거야? 아까 핑대가 제가 올려놓은 사료 다 엎었거든요. 제가 촬영하는 동안. 그래서 그거 랑이가 자기도 먹어보겠다고 아둥바둥 하던데. 집중한 꼬리 봐. 아, 다섯 시간밖에 못 잤네. 제발, 제발, 랑이, 안 돼. 랑이, 이것 봐, 이게 뭐야? 응? 랑이? 랑랑? 랑랑? 랑. 랑. 랑이, 헉, 이게 뭐야, 랑이? 이게 뭐야? 랑이, 이게 뭐야? 랑이. 랑이, 저기 쥐 있다, 쥐. 랑, 랑. 랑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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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뭐야? 랑이, 이게 뭐야? 아! 랑이, 이것 봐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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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힘들다. 랑이. 너 이제 훈련시킬 거야. 너 이렇게 깨물면, 어! 어, 이거 봐.
<laughs> 아, 얘는 터치가 돼서 문제야. 이러다 진짜 고양이가 댓글 쓰겠어. 아, 왜 내 옷에 그래? 바퀴벌레나 잡아. 응? 이렇게 하다가 이거는 실물이 아니어가지고 조금 성취감을 줄 수 없으니까 진짜 장난감으로 대체해서 놀아줘야 돼요. 레이저 장난감도 마찬가지로. 역시 실물 갖고 더 잘 노네요.